굉장히 어려운 경기였고, 어, 전반에는 뭐 그렇게 슈팅 많이, 골, 슈팅 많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골키퍼라는 포지션 긴장을 해야 되고, 후반에는 많은 롱볼도 직접적으로 위험한 슈팅보다는 그래도 골대로 오는 슈팅 많았고, 마지막에 한 번에 이제 월패스 받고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잘 막아줬고, 뭐 승건이 같은 경우는 지난주도 얘기했지만 저희들이 가고 있는 길에 뭐 표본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일 라운드, 이 라운드가 달라졌고, 삼 라운드도 시작부터 무실점으로 시작을 하고, 어, 본인이 가진 그런 여러 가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, 음, 뭐 그, 좋은 골키퍼가 필요해요. 예, 약팀일수록 좋은 골키퍼가 필요하고, 그 골키퍼가 자기 역할을 했을 때 팀이, 어, 단단해지고 버티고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을 우리 승건이가 잘하고 있고, 앞으로도 잘해서 더 좋은 데 가서 더 높은 수준에서 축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